Bottom은 그냥 리신이 bottom 찔렀을 때만 텔 타가지고 잡는 방향으로 가고, 이번 텔 들고 있다가 그래 그래 이런 거 더 기다려 지금.
다음엔 도망가는
더 더 더. 아, 어 진짜 좋다. 일부러 늦게 잡은 거임. 리신이 진 쪽에 갈 때까지 살짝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그냥 리신 대가리 진 뽑기 나왔네. 알아서 카운터 뽑도록. 난 일단 뭐가 카운터인지는 모르겠음. 일단 top mid 선pick 갈기고 서포트 pick 됐으니까 얘가 조합을 맞춰주면서 bottom 라인전 리드할 수 있는 픽을 딱 하면은 씹세. 아, 그리고 이제 트페 정도 나오면 그냥 점화텔 받고 그냥 라인전 리드해도 되는데 일단 전판에 나 너무 지쳐버림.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졌어.
얼간이야.
그냥 맞으면서 살자. 아, 반드시는 모르겠고 이기고 싶죠. 신발은 무조건 헤르메스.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아, 안 맞았다, 개꿀. 아, 한 대 맞아줄게, 님. 네. 개꿀. 아! <laughs> 반드시 이겨야 돼, 얘들아. 똑바로 해라. 죽고 싶지 않으면.
목표는 벌써 정했.
그 세준님 혹시 여기 와주실 수 있나요? 집 갔냉. 살짝 덜 팰걸. 아까 그 중간에 한번 들어가지 말걸. 너무 세게 패가지고 도망갔음. 그래서 올 것 같지.
정확히
<clears throat> Good, 이거거든! 치킨아, 내가 간다. 좀만 기다려! 간절합니다. 제가 이렇게 간절합니다, 형님들! 아, 님 지금 이를 그렇게 쓰면 저 아파요, 많이? 아, 이거 세주 그냥 왔, 체력이 좀 없네. 적당히 하자. 이거 집, 이거 밀고 빨리 집 가야겠다. 이거 여기서 길게 싸우면 리신와 제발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할까?
가까이 적은 혼란.
너 먹어, 너 먹어. 그래, 너도 먹고 살아야지. 음파 빠졌잖아, 너. 아, 다 왔으면 까비. 의욕이 느껴진다. 아니, 아닙니다. 전판에도 이만큼 의욕이 있었는데 그냥 첫판이라서 살짝, 네.
목표는 벌써 정했.
트페 육이니까 합의 조심해야 돼. 야, 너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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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이거 진짜 빼야돼, 진짜 빼야돼, 진짜 빼야돼. 농담 아니? 너 빼야돼, 너 빼야돼. 나 씨 말했음. 거봐, 얘 왜, 왜 여기에 있겠니? 어? 백 퍼센트임 진짜. 농담 아님. 야, 너가 좀 사려주면 좋을 것 같아. 그냥 라인 버려. 버리는 게 이득임. 봐봐, 위에서 나왔잖아, 트페. 아, 이거 트페가 더 빠르긴 한데 일단 뛰어. 야, 오래 버텼다, 오래 버텼다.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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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뭐 휘날리로 오니 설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임? 아, 안되겠다. 못 잡는다 저거. 제압이라서. 아 진짜 내가 진짜 무조건 이기겠단 마인드. 예? 아, 아, 어, 어, 어. 아, 진짜 나, 어, 나 가슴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아, 나 진짜. <laughs> 그러지 말아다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곧 해야 하고 싶은 거 다 해, 세주야.
전장의 지배자.
내 주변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해, 진짜. 화난다. <clears throat> 네 명. 좀 에바긴 했다. 너무 감정적이었다. 안전하게 집에서 헤르메스 뽑고, 헤르메스 뽑는다고 안전한 건 아니긴 한데. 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근데 이거 특패 간다? 십오 초. 아, 모르겠다. 죽어라, 그냥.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어떡해. 아, 근데 이게 진짜 내가 킬을 따면 딸수록 뭔가 애들이 더 쉽게 죽는 것 같은 거 이거 기분 탓인가요? 아까 위에서 대승했을 때 이제 오공도 킬 하나를 못 먹어서 이거 이런 거 하면서 얘가 손해보고 알아서 망하면은 진짜 내가 많이 곤란함. top 격차나면은 못 이겨줌. 이거는 bottom은 그냥 리신이 bottom 찔렀을 때만 텔 타가지고 잡는 방향으로 가고, 그거 아니면 걸어서는 top만 계속 봐야 될 듯? 아, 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아무것도 없긴 해. 미드 밀고. 나잖아. 의심하지 마. 통나무의 신이야. 아, 뽀삐 온다. 아, 이거 세주아니 없을 땐 차라리 안 하는 게 맞긴 해. 세주 없이 하면은 저 뽀삐 벽궁 들어오면서 시작하면은 이제 누킹 당해서 죽을 확률이 너무 높아서. 아, 야, 오공 안 좋은 거 개 좋아. 빼 빼 빼. 거기 있지마. 거기 들어가 있지마. 바보 멍충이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이겨줄게. 제발 좀. 말 좀 들어 진짜. 미끼가 될게요. 딱반말이 없네. 아, 매장에 가면 아 모르겠어요 진짜. 씨씨가 너무, 야, 이거 이번 판은 그냥 딱 봐도 상대팀 어떻게든 카타 한번 어떻게 잡아보자 그런 마인드로 오면은 죽을 확률 좀 높아서. 근데 이천삼백오십 원 돈이 딱 큰 지팡이랑 메자이라서 메자이 한번 가야겠다. 만약에 갔는데 바로 죽는다? 그럼 게임 지는 거임. 도박임. 돈이 딱 돈이라서 그냥 사는 건데 이번 텔 들고 있다가 그래 그래 이런 거 더 기다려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엔 도망가는
더, 더, 더. 아, 좀만 기... 진짜 좋다. 일부러 늦게 잡은 거임.
정확히
리신이 일부러 진 쪽에 갈 때까지 살짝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그냥 리신 대가리 터트리고 그 다음에 딱 진까지 잡아주는 디테일. <laughs> 하하하, 내 미드 씨.
마음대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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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제발 이길만 하잖아 이 정도 했으면.
Triple kill.
진짜 안 죽으려고 방금 여기서 한 턴 참고 그랬거든요? 카이사가 킬 몰아먹은 거 너무 좋아.
기대돼. 너무 쉬워.
수루룩.
전설의
열심히 해주세요.
망.
막아줄게. 다 맞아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는 죽으면 안 됨 사실.
다음엔 도망가.
나 이제 집감.
설마 두려운 건가?
까비.
상대가 아주
아, 나 큐빅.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 야 잠깐만. 어. 와줘야 돼 와줘야 돼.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돌이킬 수 없어. 너무 쉬워.
책임감이 다르다 이 말입니다. 계속 가 계속 가. 나 텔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구하러 간다 이사야. 겨 좀만 기다려.
제압되었습니다.
예?
처형되었습니다.
휴. 아, 아니죠. 겁쟁이의 신발이 아니고 용기의 신발이죠. 좀 더 과감하게 게임을 할 수 있기 위해서. 야! 안돼, 오히려 좋다. 왜 why? 리신한테 천 원을 터는 게 잭스한테 주는 거보다 진짜 백 배 낫다. 언젠간 죽을 데스였다. 뭐랄까 좀 갑자기 일 데스 하니까 숙연해졌음. 이럴 때일수록 옵젝 천천히 챙겨가면서 이제 차근차근 쌓아 올려야 되는 거 아시죠 님들? 세주아니님 왜 top에 계세요? 예?
정확히 짚어줘.
미쳤나. <laughs> 누가 치래. 아, 이거 트페 공짜 타워 먹는 거 진짜 괘씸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럭스야, 그냥 너가 트페 따라가면서 그냥 라인 막아라. 나 미드 갈게. 야, 저 피통 빽빽해진 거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죽였나? 당황하지 말아요. 조용.
이 파괴되었습니다.
텔 탈 때가 너무 멀다. 빼면서 해, 빼면서.
가까이.
아우, 좀 풀어주라 진짜. 바론? 억울한 게 나 헤르메스란 말이지. 그냥 안 풀어줘. 빨리 먹어 빨리 얘들아. 아니 저 카이사가 저기 있었구나. 야, 이거 잘하면 스틸 당함 진짜. 어, 야, 럭스, 럭스 궁 너무 나이스. 어, 카이사야
당했습니다.
집중하자. 이거 미드 밀면서 이제 오십 사이드 미는 쪽 붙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카이사가 죽었으니까 내가 미드 밀고 이거 다들 여기로 가. 이거 밀면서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세주 왔거든?
첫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깨비. 그래도 싸워도 돼. 아따, 안 죽네. 한 대.
저 날뛰고 있습니다.
빼자 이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나 bottom 가야지. 너네 미드하고 미, 셋 미드. 천천히 이제 용 해야 돼, 용. 트페 궁 생각해라. 이거 떨어져 있으면 잘린다. 그냥 바로 먹으면 돼. 바로 먹어. 시간 주지 마. 일로 뚫자. 이거 부술만 하거든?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아, 좋았다 세주야. 승리시 치킨. 아, 치킨 맛있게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힘들긴 했는데 열심히 했다. <laughs>